안녕하세요. 잘잘잘 한국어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는 동화를 가지고 왔어요. 자, 지금부터 들어볼까요? 앨리스는 언니와 함께 강둑에 앉아 있었어요. 아, 심심해. 바로 그때 토끼 한 마리가 휙 하고 지나갔어요. 총총총 뛰어가던 토끼는 울타리 아래에 있는 굴 속으로 쏙 들어갔어요. 궁금해진 앨리스도 무작정 뛰어들었어요. 쿵! 앨리스는 낯선 곳에 떨어졌지요. 주위를 둘러보니 하얀 토끼는 이미 사라져 보이지 않았죠. 그때 탁자 위에 황금 열쇠가 눈에 뜨였어요. 열쇠는 아름다운 정원이 보이는 작은 문에 꼭 맞았어요. 내 몸이 작아진다면 저기로 갈 수 있을 텐데. 한참을 두리번거리던 앨리스의 눈에 날 마셔요 라고 쓰인 작은 병이 보였어요. 병에 담긴 주스를 마시자 몸이 슝 줄어들었어요. 몸이 작아져서 황금 열쇠까지 손에 닿지도 않아. 앨리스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러나 날 먹어요 라고 장식된 머핀을 보았어요. 머핀을 한 입 베어 물자 이번엔 몸이 아주 커져 버렸어요. 엉엉엉, 정원으로 들어가기 더 어려워졌어. 앨리스의 눈에서 수박만한 눈물이 뚝뚝 떨어져서 금세 커다란 눈물 웅덩이를 만들었어요. 그때 어디선가 하얀 토끼가 장갑과 부채를 들고 나타났어요. 앨리스를 보고 놀란 토끼는 장갑과 부채를 떨어뜨리고 달아나 버렸어요. 속상한 앨리스는 부채질을 했어요. 아, 내 몸이 왜 이렇게 작아졌지? 이 부채 때문이야. 얼른 부채를 내려놓았지만 이미 작아질 대로 작아진 앨리스는 눈물 웅덩이에 푹 빠져버렸어요. 잠시 정신을 잃었던 앨리스가 눈을 떴을 땐 들판 위였어요. 그때 하얀 토끼가 다시 나타나서 소리쳤죠. 집에 가서 내 부채와 장갑을 가져와. 당황한 앨리스는 토끼가 가리킨 집을 향해 뛰었어요. 허겁지겁 이 층으로 올라간 앨리스는 작은 병을 보았어요. 어? 이 병은 또 뭐지? 앨리스가 병에 든 주스를 마시자 쑥쑥 몸이 커져 머리가 천장에 닿고 말았어요.
퐁퐁퐁! 잠시 후 작은 돌들이 날아들더니 곧 케이크로 변했어요. 케이크를 먹자 앨리스의 몸은 다시 줄어들었어요. 원래 내 키로 돌아가고 싶어. 또 뭔가를 먹거나 마시면 될 것 같은데. 집 밖으로 나온 앨리스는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근처에 앨리스 키만한 빨간 버섯들이 있었어요. 저 버섯을 먹으면 될까? 망설이는 앨리스 앞에 커다란 애벌레가 나타났어요. 이쪽은 크게 저쪽은 작아지게 하지. 앨리스가 고개를 갸웃거리자 애벌레가 소리쳤어요. 버섯 말이야. 앨리스는 버섯 한쪽을 뜯어먹어 보았어요. 그러자 턱이 발에 부딪힐 정도로 온몸이 오그라들었답니다. 앨리스가 얼른 다른 쪽을 뜯어먹자 이번엔 어깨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목이 쑥 늘어났어요. 꼭대기 둥지에서 알을 품던 비둘기가 놀라 말했어요. 내 알을 노리는 못된 뱀아, 저리 가! 나는 뱀이 아니야. 내가 뱀이라고 해도 내 알은 싫어. 앨리스는 버섯 이쪽 저쪽을 뜯어먹고는 원래 키로 돌아왔어요. 아까 그 하얀 토끼는 어디로 간 걸까? 생각에 잠긴 앨리스에게 체셔 고양이가 말했어요. 삼월 토끼는 저쪽에 살아. 삼월 토끼와 모자 장수는 겨울잠 쥐를 사이에 두고 앉아 차를 마시고 있었지요. 모자 장수가 앨리스에게 말했어요. 너도 나처럼 시간이랑 잘 지내면 좋을 거야. 시간이랑 친해지면 시간은 내 부탁을 들어줄 거야. 그래서 난 항상 차 마시는 시간이지. 여기도 이상한 곳이야. 앨리스는 서둘러 삼월 토끼 집을 떠났어요. 정신없이 숲길을 걷고 또 걷다가 보니 어느새 황금 열쇠가 있던 곳에 도착했어요. 앨리스는 황금 열쇠로 문을 열고 정원으로 들어갔어요. 정원사들이 흰색 장미에 빨간 칠을 하고 있었어요. 왜 장미를 빨갛게 칠하고 있나요? 앨리스가 물었어요. 빨간 장미를 심어야 하는데 하얀 장미를 심었어. 여왕님이 보시면 우린 살아남지 못할 거야. 빰빠라밤빠. 그때 여왕의 행차를 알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여왕이 정원사들을 잡으려고 하자 앨리스는 그들을 숨겨주었어요. 화가 난 여왕은 앨리스를 끌고 가 멋대로 크로켓 경기를 시켰어요. 공은 고슴도치였고 방망이는 홍학이었어요. 앨리스가 고슴도치를 치려고 하자 고슴도치는 구부렸던 몸을 펴고 제멋대로 돌아다녔어요. 경기가 엉망이 되자 여왕은 일 분에 한 번꼴로 이놈을 잡아라! 하고 소리쳤답니다. 경기 후 재판이 시작되었어요. 법정 한가운데는 카드잭이 쇠사슬에 묶여 있었죠. 하얀 토끼가 근엄하게 말했어요. 여왕님이 파이를 만드셨는데 카드잭이 훔쳐 멀리 달아났다. 증인으로 모자장수가 나타났어요. 증언하라. 그렇지 않으면 당장 감옥에 집어넣겠다. 놀란 모자장수는 빵 대신 찻잔을 한입 가득 베어 물었어요. 순간 앨리스의 몸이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왕이 판결을 내리라고 하자 여왕이 소리쳤어요. 선고가 먼저고 판결은 나중이야. 선고를 먼저 하는 법이 어딨어요? 화가 난 여왕은 소리를 쳤어요. 저 애를 먼저 잡아라. 사형이다. 그러자 병사들이 공중으로 솟아오르더니 앨리스 위로 떨어져 내렸어요. 으악! 앨리스는 비명을 지르며 눈을 떴어요. 바람결에 나뭇잎들이 살랑살랑 떨어지고 있었지요. 아, 꿈이었구나. 앨리스는 꿈속에서 있었던 일을 언니에게 이야기해 주었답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